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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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고 나온단 말이야.
그치. 이 형은 그걸 어떻게 하는 걸까? <laughs> 그냥 온몸이 그냥 풀어지는 느낌. 됐어! 이럴 순 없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들은 가라 이나.
애들은가라 경수입니다.
프링.
오늘의 주제 시오후키에 관하여.
경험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저는 근데 이 단어를 좀 최근에 알았어요.
음, 나도. 음,
그 남자가 그냥 사정만 하는 줄 알았지 여자처럼 이렇게 막 이게 되는지 몰랐어.
음, 음. 콸콸콸!
어, 몰랐어.
<laughs> 어.
본 적이 없어.
음, 나는 상대 여자가 하는 거는 봤는데, 그리고 그렇게 막 영상처럼 콸콸콸은 아닙니다.
음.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사람마다 케바케긴 하니까 분수처럼 막 <laughs> 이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
와우. 음.
흐르는 물이 있으면 이렇게 막아놨다가 이렇게 풀어놓으면은 이제 쫙 내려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
음.
쏘진 않았었어.
어, 맞아요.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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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야동이나 법방 같은 거 보면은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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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고 나온단 말이야.
그치. 이 형은 그걸 어떻게 하는 걸까? <laughs> 이게 그리고 시오후키를 여자분들은 그래도 조금 경험이 있는데 남자분들은 진짜 경험이 없다고 해요.
그치, 그치.
직전까지는 가봤는데 그 느낌이 너무 싫어.
음.
간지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갑자기 짜증으로 바뀌어. 막, 막, 아, 하지마, 하지마 이러다가 갑자기 분노로 바뀌어, 나는.
음. 음.
사람마다 다르겠지. 근데 난 그 성향이 아니라서 시오후키를 멈춘 거긴 하지만, 만약에 누가 진짜 이렇게 다 묶고 나서 강제로 계속한다 그러면은 느낄 수도.
나도 조금 참아지는 스타일?
음.
나도 참고 싶지 않은데 이게 되- 계속 참아지게 되는 거야.
어, 어, 어. 맞아, 참아져. 맞아.
나도 왜- 왠진 모르겠어.
맞아. 그게 한 번이 어렵다고 그랬었어요.
응.
이게 한 번이 딱 되면은 그때부터 고삐 풀린 거라고 그냥 진짜 할 때마다 하는 사람도 있대.
아, 진짜?
왜냐면 그 감이 있으니까 그냥 어, 아, 몰라, 참, 참지 말아야지 약간 이런.
아,
저희 뭐 술 먹다가 토하는 사람도 계속 토하는 사람이 있고 아예 죽어도 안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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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한 번 해버릇 하면은 그냥 계속 이제 그냥 해버리거든.
아, 음,
그런 거와 같은 원리 아닐까.
음,
여자들도 그 한 번이 어렵다고 들었어요. 이게 쉬마려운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실제로 그 오줌이 조금 섞여 있대요. 조금 섞여 있고, 그리고 그거를 했을 때 그냥 온몸이 그냥 풀어지는 느낌 하고 나면 아예 그냥 힘이 다 없대. 한번 그렇게 가버리면 또 하려고 그러면 아프다 그러나 그 생각이 안 든대.
그냥 딱 한 번이면 딱 만족이 된 거지. 아, 그냥 됐다 싶은 거지.
음, 음, 그치. 어, 그냥 음.
근데 이게 안 되면은 더 해야 되는데, 아직 이게 안 됐는데, 이런 느낌이지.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아니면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됐는데 이십 퍼센트가 아십 퍼센트나.
음, 아, 진짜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맞아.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거지.
그리고 근데 간혹 여성분들 중에서 분명히 그 타이밍이 왔어. 그걸 억지로 빼는 사람이 있어. 뭐 하다가 아 그만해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밀쳐버리고 힘으로.
음,
어.
음.
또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그만해 이렇게 짜증을 확 밀어내는데 됐어 이럴 순 없잖아. <laughs> 그만할까 이러면은 나중에 꼭 끝나고 나서 아 그냥 하지 그랬어 이러는데, 근데 근데 진짜 그 본인들 표정을 봐야 돼.
어, 맞아. 그만하라고 그만하면 안 돼.
아무튼 여자들도 그걸 느끼고 싶으면 좀만 버텨보세요. 아니면 한번 묶여보고 남자 몸을 못 밀치게 끝까지 가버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자주 이렇게 발사가 되면은 별로 안 좋대요.
음. 음. 어.
요도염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에이브이 업계 그쪽에서 영상들마다 이런 시오후키 하시는 여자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되게 요도염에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무작정 좋은 건 아니네.
음, 너무 자주 하진 말고 가끔씩.
무작정 좋은 건 아니네. 그치? 가끔씩 이제 어
<laughs> 근데 이게 근데 또 가끔씩 한다는 것도 좀 웃기긴 하다.
우리 술 먹을 때 항상 뒤지려고 마시진 않잖아요. 어, 그냥 적당히 어, 이 정도면 알딸딸하다, 이 정도에서 끝내는 것도 건강에 좋습니다. 뭐든 어, 적당한 게 최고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시오후키에 대한 경험이 있나요?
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봐요. Bobby is free.